안녕하세요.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김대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질화붕소 나노튜브를 이용한 한국형 우주복 개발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나사에서 보내오는 이미지를 보거나 인터스텔라 같은 영화의 한 장면을 보게 되면 우주가 굉장히 아름답고 낭만적인 것으로 이제 느껴지게 되는데요. 사실 현실은 전혀 그렇지가 않죠. 예를 들어서 파커 솔라 프로브가 태양 근처를 탐사하게 되면 그 표면이 겪는 온도가 무려 영상 약 천오백 도씨에 이르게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월면, 어, 특히, 어, 달의 음영 지역을 탐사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영하 약 이백오십 도씨까지 견뎌낼 수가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우주는 굉장히 극한의 그리고 극단의 상황을 모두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 심우주를 향해 나아가겠다고 하면은 우리는 방사선의 세기가 강해지는 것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심우주로 갈수록 방사선의 세기가 강해지기 때문에, 어, 생명체 디엔에이가 파괴되거나 전자기기의 오작동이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물론 이런 방사선들을 막으려면은 콘크리트나 알루미늄 같은 금속 판들을 두텁게 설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러나 우주 탐사에 있어서 무게나 부피는 극히 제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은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볍고 열에 강하면서 방사선을 차폐할 수 있는 소재로 질화붕소 나노튜브, 즉 비엔엔티를 낙점을 하였습니다. 비엔엔티는 질소와 붕소로 이루어진 일 차원 나노구조체로 다량의 붕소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방사선 중에 특히 중성자를 굉장히 잘 흡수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엔엔티는 세라믹 소재이다 보니까 전기가 통하지 않는 절연체이고요. 그리고 매우 높은 온도에서도 분해되지 않는 높은 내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비엔엔티가 나노 소재이다 보니까 우리가 입을 수 있는 형태로 만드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년간의 연구를 통해서 비엔엔티를 실로 뽑는 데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직물과 편물 형태로 만드는 데는 세계 최초로 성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우리가 만든 이 비엔엔티 면체 그리고 원사를 이용해서 한국형 우주복을 개발할 것이고요. 어, 이를 바탕으로 인류가 심우주를 향해 나아가는 데 크게 기여를 하고자 합니다. 이상 키스트의 김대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